아! 이 미꾸라지가 언제 저리로 갔지? 거기 서란 말이야! 대체 왜 도망만 다니냔 말이야!
그런데 저 녀석 전하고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
달려라, 달려라!
야호! 이번엔 잡을 것 같아!
가사장, 잘 좀 해! 이렇게! <laughs> 시끄러! 나한테 명령하지 말란 말이야! 드디어 잡았다! 또봇 A! 어? A가 아니잖아? 하나가 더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저거야! 저게 범인이었어! 쫓아가자!
오케이, 오케이! 우와, 진짜 날쌔네.
그래도 아까보다 조금 느려진 것 같지 않음?
네, 그럼 저 풍경을 보는 것 오늘이 마지막일까요?
아, 아니면 내일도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어? 무료 충전소?
대원! 저 아래 데드월드에서 놓친 그 악당 차가 있다고나 할까?
뭐? 잘 안 보이는데?
내 하이퍼 비전으로 볼 수 있어. 자기들끼리 다투고 있는 것 같다고나 할까? 들려줄게.
네? 악당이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데 더 이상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가야죠. 우린 에너지가 필요하니까요. 아, 이대로 있다간 곧 움직이지도 못하게 된다니까요.
제? 우릴 보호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말도 안 되죠. 아, 주인도 없는 차들이 도와주세요. 우린 악당한테 쫓기는 불쌍한 또봇들이에요. 에너지도 떨어졌어요.
쟤네들 악당이 아니라 또봇이라고?
그럼 경찰이 차 잘도 믿겠군요.
방금 악당한테 쫓기고 있다고 했어.
아, 대체 그 악당들 왜 우릴 잡으려는 거지? 아, 로봇 변신만 되면 싸워볼 수라도 있을 텐데.
네? 전투해본 적도 없으면서 싸우겠다고요? <laughs> 네!
에?
네, 생각났어요. 변신할 방법!
아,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려고.
네? 넌 모르는 걸 난 안다고요. 내가 너보다 10분 일찍 활성화됐잖아요. 그런데 변신하려면 데드월드로 돌아가야 돼요.
아, 데드월드에 뭐가 있길래. 참.
어? 아, 맛있는 냄새! 아, 나왔군요. 무료 에너지 충전소!
네? 세상에 공짜는 없다더니 있었네요.
저기 이상한 에너지가 느껴진다고나 할까?
이상한 에너지?
아주 안 좋은 느낌인데. 뭔가 함정 같은.
아, 드디어!
들어왔어. 옳지, 옳지.
야! 아, 뭐야?
도망쳐! 이 충전소는 함정이라고나 할까?
네? 함정? 넌
이 녀석들이란 말이야.
아, 이러다 잡히겠어요. 대도 월드에 가면 진짜 변신 합체가 된단 말이죠?
네, 될 거예요. 해본 적은 없지만요.
예? 뭐라고요? <laughs>